두 놈, 두 놈. 355 N 쪽. 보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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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급 있는 쪽. 멀리. 일단 무시하고. 아, 쟤네도 우리가 가는 언덕 쪽에 오는데 두 명. 세 명, 세 명, 세 명. 쪼로록.
어떡하지?
N. 차 소리.
차 소리?
이거 도로 통과할 것 같은데. 끝. 와, 4kill 했다.
그냥 가죠.
어. 나 이거 4마리 잡았어.
그러니까 뭐 다 하나씩 쓰러져 나가던데?
이게 미니버스의 위력. 지렸지. 야, 도로에 한 명. 도로 한 명.
네. 저 안 봐요. 뛰고 있어요, 계속. 위치, 도로, 위치 어디에요, 도로? 안 보여서.
잠깐만. 여기 한 명이 더 있었음.
지금 미니버스 쪽이에요?
아니, 아니. 잠시만. 나 들켰어. 애들.